안녕하세요. 선이옷수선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폴로 남방 소매기장 한 단 줄임 해볼 거예요. 남방은 여기 견보루가 있어서 요 견보루를 뜯어서 그대로 올라갈 거예요. 제가 오늘 한번 해볼게요. 이분은 저번에 블로그 보고 오신 분이에요. 그래서 제가 쉬운 건 동네에서 하고 어려운 걸 갖고 오라 그랬거든요. 근데 이번에 또 오셨어요. 블로그 힘이 정말 대단합니다. 젊은 분들 다 블로그 보고 오십니다. 요즘. 요 한 단이니까 소매기장을 한 단을 요렇게 체크를 해서 뜯어 줄 거예요. 요렇게. 요렇게. 이제 카우스가 분리가 되고요. 견보루를 뜯어 줄게요. 요렇게 단추도 떼어놓고 시접을 요렇게 잘라줍니다. 잘라주고 이 견보루가 이제 요렇게 올라가서 요렇게 달릴 거거든요. 요렇게 놓고 이거 올라가는 만큼 여기를 더 잘라줄 거예요. 여기를 요만큼 소매 올라가는 만큼 요렇게 잘라줍니다. 요렇게 이제 자른 상태에서 뒤쪽에다가 이걸 이제 해주고 이제 요 견보루 이거는 앞쪽에다 요렇게 박아줄 겁니다. 요렇게 여기 솔기에서 요 가까운 데가 뒷판이거든요. 요 주름이 있는 데가 앞판이고요. 요 뒷판 쪽에다 요걸 대줄 거예요. 요렇게 해서 한번 요런 식으로 해서 갖다 이제 이렇게 박음질 할 거예요.
이렇게 박음질이 됐거든요. 이제 여기 시접을 일단 여기부터 이제 또 박을 거예요. 여기는 요 넓은 거 앞쪽에다 요 넓은 걸 이렇게 갖다 박아 줄 겁니다. 이렇게 이제 박은 상태에서 요거를 이렇게 집어넣고 요 적은 것을 이렇게 집어넣고 넓은 것을 이렇게 덮어줍니다. 덮고서 요 상태에서 여기를 이렇게 박음질 해주면 됩니다. 여기 이제 박음질 해줄 때는 얘가 움직이니까 여기 핀을 이렇게 하나 꽂아서 뒤집어서 이제 소매를 박을 거예요. 요거 박을 때는 뒤집어서 박는 게 박기가 편해서 이렇게 뒤집어서 뒤집으면 여기 속에 시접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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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. 이제 여기 이렇게 박고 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요렇게만 박으면 되거든요. 이렇게 박는 거는 뒤집어서 박는 게 편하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서 한번 박아 볼게요.
특히 명품 옷 같은 것은 요 세로 줄무늬 같은 것도 요 좀 최대한 맞출 수 있으면 이렇게 맞춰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이제 지금 이렇게 됐으니까 또 이제 카우스를 달아야 되거든요. 카우스를 달려면 제가 이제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뒤집었는데 카우스를 달려면 뒤집어서 또 달 거예요. 그러니까 이런 거 하나를 해도 몇 번이 손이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. 뒤집었다 다시 했다. 이제 이것은 소매 달린 요 단추 있는 쪽이 뒤쪽이니까 요 솔기하고 가까운 데가 요 뒤쪽이거든요. 요렇게 제가 이제 한번 요렇게 넣고서 시접을 요렇게 넣고 요 끝에가 이렇게 마무리가 이렇게 딱 되게끔. 요 지금 소매 주름이 두 개나 있거든요. 요 주름을 잡아가면서 소매기장 카우스 수선 다 해서 여기 이제 단추 달아줍니다. 여기를 폴로는 단추도 요 십자로 달아서 여기 단추도 십자로 달 겁니다. 이렇게 단추 다는 법이 이렇게. 요즘에 젊은 분들이 단추 하나도 못 달아서 단추 하나 달러도 저희 집에 오거든요. 단추 이렇게 좀, 단추 달기는 좀 이렇게 쉽거든요. 이렇게 집에서 달면.
폴로. 오늘도 선이옷수선에서 남방 소매줄임이었습니다. 도움되셨으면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구독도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